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은 미가서 칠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셨으면 한음성으로 합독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근거로 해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뒤 좌우에 계신 분과 악수하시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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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려면 어디 오실까요? 축복과 기적의 땅에 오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축복과 기적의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아멘. 소경이나 귀머거리요 벙어리인 저 유명한 헬렌 켈러 여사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의 고기 덩어리에 불과했어요. 눈도 안 보이죠. 또 귀도 안 들리지요. 또 말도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거는 고기 덩어리다 라고 그 하는 그 정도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기 덩어리에 불과함이 틀림없으나 확실히 태양을 안고 있는 가장 위대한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삼십칠 년 한국을 방문하였을 때 젊은 한국 학생들에게 다음과 같이 격려하였습니다. 젊은 나의 친구들, 이 일제치하인 인간 사회의 무서운 암흑면을 개척할 사람은 바로 당신들입니다. 우리가 매일 한결같이 옳은 일을 향하여 전진한다면 위대한 이 사업은 성취됩니다. 이 세상은 빛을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어둠을 물리친 빛을 비추는 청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헬렌 켈러의 격려를 들은 한국의 청년들은 절망적이고 가난한 한국에 희망의 빛을 비추는 사람들로 많이 탄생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생명의 말씀은 미가서 말씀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미가서는 히스기야 왕 통치의 때에 미가가 기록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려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 추수 때임에도 불구하고 소출이 없었어요.
그래서 기근으로 굶어 죽게 되어 있는 그런 환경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라 라고 했어요. 그들은 실패해서 어두운 곳에 앉아 있어요. 그렇죠. 절망적인 환경에 놓여 있어요. 어떻게 실패한 곳에서 그들은 일어설 수가 있을까요? 당장 먹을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인생은 한번 실패하면 다시 회복되어 일어나 성공하기는 거의 불가능해요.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해도 실패의 어두운 환경에서 성공하는 자리로 옮긴다는 것은 하늘에서 별 따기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이 실패한 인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없으셔서 성공의 자리로 옮겨주고 싶으신 것이 하나님의 심정인 것이에요. 사월 일일 수원 오피스텔에서 이십 대 딸과 오십 대 어머니 모녀가 투신 자살을 했습니다. 얼마나 삶이 실패하고 일어설 희망이 없으면 투신해서 목숨을 끊었을까요? 그 모녀에게는 희망의 빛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최선으로 선택한 것이 자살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희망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실패하여 엎드러졌을지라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빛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의 빛을 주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의 세상에서 처절하게 실패한 인생들을 빛으로 옮겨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고난과 어려운 절망적인 어둠의 환경이 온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빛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곳에는 살 길이 있습니다. 아멘. 시편 오 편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소리 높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바라봐 희망찬 날로 만들어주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기서 삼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으셨으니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그랬어요. 아무리 좌절과 절망의 구덩이에 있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영혼을 건지시기를 원하세요. 아멘. 그래서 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빛으로 옮겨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일지라도 고난의 환경이 바라보면 좌절되고 빛보다는 나는 망했구나, 나는 죽었구나 하는 절망감이 앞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우리는 살아야 될까요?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자.
어떻게 빛으로 나가면 우리는 그 삶이 성공적인 삶이 될까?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따라해 봅니다. 빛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자. 빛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빛이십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살 길이 열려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나는 아직도 불쌍한 죄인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나는 날마다 처음에 그랬던 것처럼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죄인으로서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된다? 좌절과 절망에 쌓여서 우리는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행복해지는 성공한 삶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 조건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실패한 모습으로, 그 무너진 모습으로, 별 볼 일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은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어서 와라, 어서 와라 등 두들겨주고 위안해주고 위로해 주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악에 물든 삶을 건져 올리고 연약함을 채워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부족한 것들이 많고 실수와 연약함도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나갈 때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아무것도 없어 보입니다. 우리는 사랑받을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부족한데도 하나님을 바라봐, 주님을 바라봐야 돼. 십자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변함없는 사랑이에요. 우리 초라한 모습 그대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그들을 받아주셔요. 그리고 안아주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주님은 자신을 부인하고 배반했던 베드로에게 영원한 사랑을 확신해 주셨어요. 베드로는 몇 번이나 주님을 배반했어요. 세 번이나 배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다시 그를 받아주시게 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그 주님을 바라보아야 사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미가서 칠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어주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절망에서 희망이 생기고 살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아합 왕은 우상을 섬겼어요. 하나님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스라엘의 가뭄이 들어 기근으로 백성들이 다 죽게 됐어요. 아, 그 시대에는 정말 그 한 철만 비가 안 와도 죽겠는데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온, 안 오니 그 백성들이 살겠어요? 죽게 됐죠. 아합 왕은 엘리야 선지자가 비를 오지 못하게 하여 가뭄이 든 것이라 생각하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찾아다니다가 엘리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딜을 하는 거예요. 왕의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하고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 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여 팔백오십 대 일로 대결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누가 참신인지 확인하자고 그렇게 그 아합 왕에게 그 저기 엘리야 선지자가 말을 합니다. 결국 바알과 아세라의 신들은 가짜라는 게 판명되어 도망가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 후 아합 왕이 엘리야에게 왔을 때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엘리야가 이 아합 왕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아니, 엘리야가 어떻게 하여야 아합 왕이 와서 어떻게 하여 비가 오겠는가를 의논하고자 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말합니다. 아, 왕이시여 어서 그 높은 데 가서 먹고 마시고 그냥 있으시라는 것이야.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니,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았는데 갑자기 큰 빗소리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아합 왕이 맞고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렸어요. 꿇어 엎드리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냥 꿇어 엎드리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얼굴을 자기 무릎 사이에 넣고 완전히 하나님 앞에 부복하여 기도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사환에게 말합니다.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또다시 기도하고 또 가서 올라가서 바라보라. 또다시 기도하고 아무것도 없다니까 또 기도하고 가서 바라보라. 그렇게 하기를 몇 번 했어요? 일곱 번까지 하니라 라고 했어요. 다시 가라 하라. 엘리야 선지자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께 꿇어 엎드려 비를 달라고 기도하였더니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사 절로 사십육 절에 보니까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그가 누구예요? 사환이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어요. 그렇다고 말을 합니다. 작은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무슨 비가 되겠어요? 그랬는데 이르되 엘리야가 말하죠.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합니다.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멘. 아멘. 삼 년 육 개월 만에 비가 쏟아지기 시작을 해요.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 달려갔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지법을 주셨죠, 엘리야에게. 그러니까 마차를 타고 가는 사람보다 더 앞에 허리를 동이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태산 같은 문제가 있을 때 빛이고 희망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래서 예수를 한번 바라보자. 누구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그분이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분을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 그 앞에 있는 기쁨이 우리에게 줄 기쁨이죠. 예수님 앞에 있는 기쁨은 바로 우리에게 줄 기쁨이에요. 그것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듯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로마의 그 병정들이 다 예수님의 옷을 다 그 벗겼어요. 그 부끄럽게 거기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빛이신 예수를 바라보는 자는 기쁨이 넘치는 삶을 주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오십삼 편 삼 절 말씀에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는 수치를 당하리라 라고 그랬어요. 다음으로 한번 따라해 봅니다. 엎드러져도 일어나자. 실패해서 삶이 무너지고 엎드려져서 다시는 일어날 수 없는 사람에게 일어나라고 한다고 일어날 수는 없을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금방 벌떡 일어날 수 있어요? 어떻게 그 삶이 나아질 수 있냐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엎드려져도 반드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네덜란드의 세계적인 화가 렘브란트는 원래 대학에서 일반 학문을 공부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입학 직전에 평소 자신이 관심 있던 분야인 미술로 진로를 바꾸어서 뛰어난 실력으로 작품을 팔아 큰 돈을 벌고 명문가 출신인 사랑하는 아내를 얻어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렘브란트가 한참 돈을 벌고 저, 벌던 시기에 작품에 만약에 멈췄다면 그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와만큼 견줄 만한 화가가 될 수 없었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분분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로 세계적인 화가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진정 위대한 화가로 만든 것은 사랑하는 아내의 죽음으로 시작된 고통과 절망이었어요. 사랑하는 아내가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렘브란트는 아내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을 잊기 위해 가진 재산을 모두 술과 도박으로 탕진하고 많은 빚까지 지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 가운데 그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을 떠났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로 믿기 시작하면서 희망이 생기게 되어 다시 붓을 잡고 그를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이전과는 정반대의 성향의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 성경의 영향을 받은 회화나 자신의 내면을 교묘하게 표현하는 자화상들을 주로 그리게 되었어요. 렘브란트가 그린 거는 성화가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이전에 화려했던 그의 그림에 익숙했던 사람들은 그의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아, 왜 저렇게 그리지? 왜 저런 걸 그리지? 이렇게 외면했어요. 그러나 그의 그림의 놀라운 작품성을 알아본 한 청년이 렘브란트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처럼 놀라운 그림을 그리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렘브란트는 주저하지 않고 그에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지금 바로 붓을 잡으십시오. 렘브란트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 체험을 통해 더 성장해 나갔습니다. 렘브란트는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버금가는 세계적인 화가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가 하나님을 다시 믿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았다면 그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을까요? 그렇지 못해 실패한 인생으로 끝났을 것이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이 주신 영감으로 그림을 그림으로 그렇게 세계적인 화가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렘브란트가 회심한 후에 실패한 과거를 생각하며 망설였다면 어쩌면 다시는 그림을 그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실패했을 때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영감이 생길 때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좌절만 하지 말고 결단하고 바로 일어나서 실행할 때 우리는 성공적인 사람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가서 칠 장 팔 절 에이절에 보니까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내가 실패했어. 그렇기 때문에 대적은 나를 어떻게 해요? 하, 잘했어 잘했어. 너는 실패했지 망했지 라고 쾌재를 불러요. 그런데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아멘. 나에겐 누가 계셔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엎드러진다고 할지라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이요. 아멘. 일어날 때 성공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아멘. 의인은 그의 아무리 죽을 삶에 있다고 할지라도 소망이 있어 반드시 어떠한 환난에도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재판을 받으러 로마로 가던 중에 배가 큰 풍랑을 만나 배가 파손하여 조난을 당해 모두 죽게 되었어요. 배에 있던 사람들이 몽땅 죽게 됐어요. 배가 파손이 됐으니까, 파손이 됐으니까 큰 바위에 부딪혔어. 그러나 그들이 간신히 구조되어 도착한 그 섬은 멜리데 섬이라는 곳이었어요. 비가 오고 날이 차서 원주민들이 바울의 무리에게 특별히 동정심을 베풀어서 불을 피워 그들이 다, 다 영접하여 불을 피워서 따뜻하게 해줬어요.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서 불에다가 던졌어요. 그때 나무 묶음에 있던 독사가 벌떡 뜨거우니까 탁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었어요. 세상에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사 절로 육 절에 보니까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바울의 손에 대롱대롱 독사가 매달려 있는 것이 보고 바다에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라. 살인했기 때문에 독사가 물었다는 것이에요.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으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렸어요. 떨어, 털어서 버렸어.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어, 저 사람은 신이구나, 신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독사에 물리면 죽든지 쓰러져야 한데 바울은 전혀 이상이 없자 원주민들은 바울을 신이라고 칭송하기 시작을 했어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에 보면 섬에서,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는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여서 잘 대접했어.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그러고 있는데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막 설사를 하고 열병이 있으니까 누워서 이제 그렇게 되면 약도 없고 옛날에는 죽지요. 그런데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안수해 주니 낫게 됐어요. 이러한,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도 막 몰려들기 시작했죠. 그럴 때마다 고쳐주었어요. 후에 예로 그들을 대접, 후한 예로 바울을 그 무리들을 많은 사람을 대접을 했어요. 떠날 때는 그들이 쓸 것을 배에 실어주었어요. 그 섬에서 석 달을 지내는 동안 원주민들이 도움을 주었어요. 그뿐 아니라 바울의 일행이 떠날 때에는 그들이 여행하는 동안 쓸 것을 배에다 다 실어주었어요. 그 정도로 극진히 대접을 받게 됐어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믿습니까? 바울은 뭐 했던 사람이에요? 바울은 하나님의 제자였고 그는 그렇게 실패하고 넘어졌다고 할지라도 쓰러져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배가 파손되어 죽게 되어도 하나님을 믿는 자가 엎어졌다고 실망하지 않고 일어나서 기도하면 세계의 어떤 오지에서도 살 길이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대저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악인이 재앙이 오고 힘든 모든 문제가 생기면 엎드려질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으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진다고 할지라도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봅니다. 빛이신 여호와처럼 참된 인생이 되자. 빛된 인생이 되자. 전주의 예수병원의 나이지리아 의료 선교자 출신인 김민천 원장님이 계십니다. 계셨어요. 혈액종양내과 박사입니다. 혈액종양내과는 백혈병 환자들을 보는 그러한 의사인데 그 박사님이에요. 나도 교회를 개척해서 그, 그 얼마 있지 않아 갖고 몇 년 후에 그 백혈병이 걸린 적이 있었어요. 세브란스 병원에서 무균실에 들어가야 할 정도로 그 저기 백혈구 치수가 낮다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났을까요? 어떻게 해서 나서 멀쩡하게 지금까지 있을까요? 나는 기도한 것밖에 없어요. 아무 약도 의사가 주지 않았어요. 원인을 찾지 못한다고 했어. 그런 그 혈액종양내과의 이분이 박사님입니다. 김민철 원장은 그에게 바꿀 수 없는 경영 철칙이 있었어요. 그것은 철저히 환자 중심으로 반드시 진료만 하겠다는 것입니다. 돈만 벌려고 한다면 세속병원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라고 국민일보 인터뷰에서 소개한 그의 말처럼 그는 처방 하나도 환자 입장에서만 하라고 사람들에게, 다른 의사들에게 지시를 했어요. 실제로 평가원의 조사에서도 항생제, 주사제, 제왕절개 분만율 이런 것들이 전국에서 최저치를 기록할 정도로 웬만하면 제왕절개도 하지 않고 항생제도 주사제도 이렇게 쓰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는 돈이 되는 장사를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신뢰가 대단히 높아졌어요. 환자들이 몰려들어 병원은 빈 곳이 없을 정도였고 처음엔 적자였는데 적자도 극복해 연속으로 흑자를 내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병원 내에는 자체 선교회를 만들어 노인, 실직자, 외국인 노동자들까지 돌보고 있었고 이 지역에서는 가난한 자들의 병원이라고 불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나의 유익만을 생각하는 이기주의 의식에 팽배해 있지만 사회적인 문제도 점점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오늘부터 내가 할 수 있는 남을 위한 일들을 조금씩 아주 적은 것이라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을 비추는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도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타인을 위해 좋은 일을 하시고 빛이신 주께 그들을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미가서 칠 장 팔 절 비절 말씀에 보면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어두운 데 앉아 있을지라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가서 칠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내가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한 우리들이 아닙니까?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셨느니라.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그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부끄러워하리니 나의 대적이 나를 보고 부끄러워해. 그게 뭘까? 역전됐다는 것이에요. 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있으면 예수 믿는 사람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있으면 나를 이렇게 할 거야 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가 그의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그렇게 한 사람은 진흙같이 밟히지만 나는 어떻게 된다? 빛의 하나님을 바라봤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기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라고 욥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를 우리에게 빛을 주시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아무리 고난, 고난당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빛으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아멘. 우리는 그 하나님이 나의 빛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곳이 아무것도 없어. 그들이 나를 아무리 해하려고 해도 두려울 필요가 없이 어떻게 당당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무서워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이요. 시편 삼십육 편 구 절 말씀에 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라고 그랬어요. 생명의 원천이 어디에요? 하나님께 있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게 되면 성공하는 인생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실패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세상을 이기고 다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은 빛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실패하여 엎드러져도 일어나고 빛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 이 세상에 빛된 인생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